자, 신성델타테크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사실 지금에 와서 신성델타테크, 초전도체 엘케이 나인나인 모르시는 분들 없을 거예요. 뉴스에도 너무 많이 나왔고 아직까지도 식었다고 표현할 수 없는 종목이자 테마입니다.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지금 몰려 있으신 사람들도 많으실 거고 조정도 많이 받았기 때문에 관심을 가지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조금씩 초전도체 엘케이 나인나인에 대한 뉴스가 안 나오다가 어제 날짜인 십이월 육일 한번 나왔었죠. 보시면 양자산업융합 선도단, 양자산업융합 선도단 신설하고 퀸텀에너지연구소와 업무협약. 퀸텀에너지연구소는 상온, 상압 초전도체 이 엘케이 나인나인을 만들었다고 주장을 한 곳인데, 한동안 시들했던 엘케이 나인나인에 대한 관심이 이번 공동연구 발표를 계기로 다시 커질 수도 있다고 해요. 자, 여기서 주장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이렇게 표현한 이유가 있죠. 바로 논문을 발표했는데 그거를 입증을 못했어요. 입증을 못했다는 거는 초전도체 입증을 엘케이 나인나인 입증을 실패했기 때문에 국내에서도 입증을 진행한 다섯 개의 대학교가 있죠. 바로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 그리고 부산대, 뭐 포항공대 등등 엘케이 나인나인이 이제 초전도체 물질이 아니다라고 결론을 냈는데, 이 차트를 보시면 지금 연세대가 협업을 맺었다. 이 부분에서 해석할 수 있는 방면은 많죠. 자, 연세대학교가 바보가 아닌 이상 그래도 국내에서 탑급 대학교이면 명실상부한데, 그 연세대의 학교라, 연세대학교라는 이름 자체의 value도 무시할 수 없는데, 여기서 초전도체 이거 물질이 아니다 라고 했으면 이제 와서 가능성이 없는 물질의 뉴스까지 나오고 협업을 맺진 않았겠죠. 자, 그렇게 되면 엘케이 나인나인이 아예 거짓말이 아니다 라고 해석을 할 수 있는데, 이렇게 되면 정말 재밌어져요. 왜냐고, 연세대학교 물론 뛰어난 인재도 많을 거고 초전도체 물질의 개발 가능성에 도움을 줄 수 있겠지만, 전 세계에서 초전도체 물질을 개발하려고 지금 계속 노력을 하고 있는데, 연세대학교가 전 세계적으로 일 등인 것도 아니고 사실 그렇게 큰 효과는 없겠죠. 근데 아니라고 이야기를 했던 종목에 다시 뛰어들었다는 건 이 개발의 가능성을 보았기 때문에 가능성을 보았기 때문에 협업을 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 신성델타테크, 퀀텀 에너지 연구소의 지분을 가진 회사죠. 엘케이 나인나인에 관심이 식어갈 때쯤 이런 뉴스가 나온 게 주가 상승에 정말 어마무시한 힘으로 작용될 수 있고, 엘케이 나인나인의 직접적인 영향을 받는 게 바로 이 신성델타테크입니다. 신성델타테크. 신성델타테크에 물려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뭐 이쯤이나 이쯤에서 사신 분들이나 여기서 사신 분들 모두들 손절 어디서 해야 될지 모르겠고 익절 타이밍 언제 올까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일 번 눌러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이 초전도체 관련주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도움 정말 많이 드리겠습니다.
주가가 움직이는 거에서 대응이라는 걸 해야 돼요. 대응, 대응을 해야 되는데 이 방법 꼭 알아가시고, 알아가시면 좋겠고, 결국에 신성델타테크에 투자를 해있고 물려있다고 생각하시는 주-, 주주분들은 생각을 바꾸시고, 사실 초전도체는 그 기업에다가 투자를 하는 게 아니에요. 이 초전도체라는 물질에 대해서 이 투자를 해야 돼요. 엘케이 나인나인이라는 물질에 대해서 투자를 길게 하신다고 생각을 해야 되고, 이건 절대 장기적, 장기적으로 봐야지 단기적으로 보고 들어가신 분들은 정말 큰 실수입니다. 손절하신 분들은 뼈저리게 후회를 하실 건데 괜찮아요. 뭐 여기서 사나 여기서 사나 똑같아요. 여기서만 안 샀으면 된 거죠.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이슈가 된 엘케이 나인나인에 대해서 정부도 알고 있고 당연히 지원을 하겠죠. 정부 차원에서도 지원을 하고 지금 연세대학교에서도 가능성을 보고 협업을 맺었는데 절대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결국 상용화까지의 기간을 보는 게 아니고 초전도체 물질로 입증이 되는 순간 정말 엄청난 상승을 이룰 수밖에 없죠. 왜냐? 신기술, 미래적인 기술이니까요. 그 초전도체 그리고 이차전지에서 폭발적인 상승이 나왔고 그로 인해서 이득을 본 무리가 있다라고 금감원에서 이야기를 한 바, 세력도 숨죽이고 조사를 기다리고 있는 상황에서 세력이 남아있다라는 내용이 있는데 주가가 조금 흔들린다고 절대 흔들릴 필요가 없습니다. 좀 간단하게 보실게요. 지금 현재 가장 큰 매물대 구간, 아마 이쯤이면 여기랑 여기나 뭐 이쪽에서 많이들 샀겠죠. 근데 지금 이쪽으로 좀 구비가 돼 있고, 이제 이게 무슨 뜻이냐면 사실 이쪽 구간이 더 많다는 거예요. 지금 이쪽에 거래량이 많이 안 터져 있는 상태예요. 여기는. 즉 여기서 샀다가 여기서 샀다가 지금 이때 이슈 이때 이슈로 한번 팍 뛰었다가 여기서 사람들 혼돈 오죠. 혼돈 와서 여기서 십자형 캔들 만들어주고 주가 폭락, 폭락까지는 아니고 급락하다가 다시 띄워주고 또 여기서 횡보를 이루주다가 또 한번 여기 매물대 저항 맞고 여기서 엘케이 나인나인의 가능성을 보는 사람들이 또 한번 이 세력들이 매수를 하면서 올라갔어요. 여기서 이게 만약에 개미털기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사람들도 의심이 적진 않겠죠. 당연히 미래성의 기술이고 미래성에 있는 기술이면서 현재 당장에 보여지는 게 없으니까 여기서 이익 실현을 하고 내려오는 매물이 엄청나게 많았겠죠. 그러면 여기서 못 파신 분들, 여기서 더 올라갈 거야 하고 못 파신 분들은 어떻게 됐을까요? 지금 육만 오천 원에서 지금 여기 삼만 팔천 원대 거의, 거의 거즘 일 점 칠 배 정도 내려왔어요. 하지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미래성이 있는 기술인 만큼 반등 타이밍은 무조건 옵니다. 무조건 그 기회, 그리고 신규 진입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그 기회 아래 번호로 숫자 일 번 눌러주시면 얻을 수 있고요. 사실 한번 이렇게 쌍, 이게 double top을 그렸다. 계속해서 저항 매물이 저항대에 맞고 있죠. 그 뜻은 뭐냐?
이때 매물이 없다는 거는 이때 너무 급하게 반등을 했다는 거예요. 살 그것도 없이 그냥 급하게 매수만 올라오니까 당연히 여기서 실현, 이익 실현을 할 수도 없을 정도로 올라갔다가 여기서 아차 싶어서 바로 판 거죠. 놀래가지고 여기서 팔고 팔고. 즉 여기가 뚫린다면 여기까지는 우선 와요. 이쪽 구간까지는 금방 펌핑이 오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또 이때 또 여기 있는 분들, 여기 있는 분들, 여기 있는 분들이 좀 많이 좀 바-, 많이 좀 물량을 던져줄 텐데 그분 그거 우리 받아 먹어야죠. 여기서라도 매수를 해주면 또 여기 매물대 없고, 그러면 이 차적으로 여기 물리신 분들 또 한 번 매물 던지죠. 여기가 만약에 뚫린다? 별거 없어요. 여기가 뚫리잖아요. 위에는 그냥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다. 그냥 미지수, 미지수. 즉 여기까지 뚫린다. 그때부터는 벽이 없어진다. 벽이 없어진다는 거는 올라갈 일만 남았다는 거예요. 즉 여러분들은 최대한 이렇게 기대 심리가 항상 이렇게 있으면 파동을 그려주잖아요. 그때 우리는 여기 아니면 최소한 여기서는 사서 여기서 파는 그런 수익, 안정적인 투자를 하는 우리 여러분들이 됩시다. 여러분들 이거 기회 모르시면 아래 번호로 숫자 일 번 눌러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투자 방법, 수익, 수익, 투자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신성델타테크 솔직히 말도 많고 탈도 많은데 LK-99 제가 생각해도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정말로 미래성이 있는 그런 투자 가치가 있는 종목이 아닐까. 사실 종목이라기보다는 재료가 아닐까, 정말 신기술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들 아래 번호로 숫자 일 번 눌러주시면 초전도체 말고도 반도체, 이차전지, 제약주, 급등주들로 여러분들께 수익 안겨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